여기가 짠! 짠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가 어디냐면 어디? 어디?
어디? 나도 몰라.
어디? 말을 할 때 또 죽고 다녀요. 봐봐.
나도 몰라. 여기가 어디?
여기가 어디? 모른답니다. 말을 안 하네요.
방아 방아 뭐 선착장이라고 그래요.
방아? 방아가 어디지?
예, 예.
씨, 방아 이파리 먹고 싶네.
음.
여기 밑에.
비가 올랐나 보네.
응, 여기 밑에 좀 보여.
날씨가 너무 물이 쌩쌩하네. 이러는데. 근데 안개가 너무 껴갖고 안 보이네. 여기가 어디? 여기가 어디?
음. 음. 저기 못 들어가게 막아버렸네. 우리를 좋아했지. 여러분,
방아 방아머리 선착장.
방아머리 상, 선착.
방아머리 선착장. 여기서.